수능 보신 에비뉴 분들은 잘 보셨나요? 저도 수능을 봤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또 예체능이었고 그때는 이제 연습생이었기 때문에 공부를 잘 못했었는데, 그래서 저는 부담감 없이 그냥 봤어요. 제가 사실은 수능 썰이 하나 있는데, 그 너무 회사를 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수능을 굳이 안 봐도 되는 학생이었잖아요. 그랬는데 어, 수능을 보면 회사를 하루 쉬게 해줬었어요. 근데 제가 그걸 알아가지고 굳이 굳이 수능을 보겠다며 그래서 수능을 봤습니다. 그래서 수능 봤는데 진짜 저는 시험지 받고 그냥 가만히 있다가 번호로 그냥 이렇게 쭉쭉 긋고 이렇게 잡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날 뭔가 꿀잠 자가지고 꿀피부가 됐었어요. <laughs> 추원, 추, 춥잖아요, 수능 날이. 근데 저는 얼굴에서 막 광이 막 이렇게 <laughs> 너무 많이 자가지고. 밥은 또 저희 형이 어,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비엔나랑, 비엔나 안 좋아하는데 비엔나랑 막, 막 김이랑 엄청 많이 예쁘게 도시락 해줘가지고 그거 이렇게 먹고 어, 비엔나 남겼고. 형 미안해. 어, 수능 도시락 소세지 국룰인데 형님이 뭘 아시네 라고 하시는데, 형은 공부를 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알았나 봐요. 결과, 결과 어땠어? 결과, 결과, 근데 저 진짜, 아, 아닙니다. 저는 이거는 아이돌이기 때문에 말하지 않을게요. 네. <laughs>